할렐루야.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이 시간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힘써서 지켜야 하는 마음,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가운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옛 속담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이런 속담이 있죠. 수심가지 인심 난지 이런 말인데, 한 열 길, 한 길이라는 건 사람의 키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사람의 키가 열 길이 들어가는 물속은 사람이 잴 수가 있는데, 한 길, 사람 그 하나밖에 안 되는 그 속은 알 수가 없다. 여기서 말하는 사람 속은 바로 마음을 얘기하는 것이죠. 바로 인심, 사람의 마음. 사람의 마음은 잘 알 수가 없다. 비슷한 말이 있는데 사람의 마음은 헤아리기 어렵다. 인심난측이라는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은 참 헤아리기가 어렵다. 저 사람 마음이 어떤지, 또 이 사람 마음이 어떤지. 근데 뭐 다른 사람 마음뿐이 아니에요. 내 마음을 또 나도 모를 때가 있어요. 내 마음도 모르고 내 마음이 어떻게 바뀌는지도 모르고 바뀌어 있는 내 마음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마음은 무엇과 연결되어 있냐면 생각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오 절에 보면 마음에 생각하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 어리석은 부자가 농사가 잘 되니까 심중에 생각하고, 마음에 생각했다는 같은 의미죠. 바로 마음과 생각이 이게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먹은 것을 생각하게 되고 생각한 것을 마음 먹게 돼요. 그러니까 마음을 잘 먹어야 되고 또 생각도 잘해야 돼요. 잘못된 생각을 하면 그 잘못된 생각한 것을 마음에 먹게 됩니다. 우리가 먹는, 먹는다 그러면 음식물을 생각하죠. 입으로 들어가는 거. 근데 입으로만 먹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먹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마음 먹는 것이 곧 생각으로 연결이 되죠. 근데 이 마음과 생각이 이게 참 통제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공중에 이게 둥근 공은 보통 이렇게 떨어지면 어디로 튈 것이라고 하는 걸 예측이 가능해요. 근데 이게 예측하기 어려운 공이 있어요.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럭비 공 같은 경우는 떨어지는데 이게 이쪽으로 갈지 저쪽으로 갈지 앞으로 갈지 또 뒤로 튀어올지 이건 몰라요.
이게 럭비공의 특징인데, 바로 마음과 생각이 그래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거예요. 어, 이 마음이 통제가 되지 않으면 어디로 튈지 모른다는 것이죠. 마음은 계속 요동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순식간에도 마음이 변하기도 하고 이렇게 됐다 저렇게 했다. 근데 그와 비슷하게 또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이 파도처럼 밀려 들어옵니다. 한순간에도 잠깐 있는 동안에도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요. 그래서 이 생각을 통제한다는 거, 마음을 통제한다는 거, 이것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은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데 이 마음도 통제하기가 어렵죠. 또 생각도 <laughs> 이게 통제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니까 힘써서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마음을 아주 힘써서 지키라는 거예요. 왜 힘써서 지키라고 하느냐? 이게 힘써서 지키지 않으면 지켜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쉽게 지켜질 것 같으면 힘써서 지키라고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럴 필요 없죠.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일이면 뭐 그냥 쉽게 쉽게 해 이렇게 얘기하지, 뭐 힘써서 해라. 힘써서 하라는 얘기는 그만큼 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워낙, 워낙에 지키기 어려운 것이 마음이기 때문에 잠언에 보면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무엇을 뺏는 자보다 낫다고요? 성을 빼앗는 자보다, 전쟁을 해서 성을 빼앗는 자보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laughs> 이게 더 낫다는 거예요. 성을 빼앗는다는 게 쉽습니까? 어렵죠? 힘든 거예요. 근데 그 힘든 것보다 더 어려운 거는 마음을 다스려요. 마음을 지키는 게 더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힘써서 힘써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중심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쉽지 않아요. 마음 지킨다는 거, 생각을 다스린다는 거, 생각을 통제한다는 거 쉽지 않아요. 그런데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힘써서 하라는 거예요. 힘써서 지켜라. 그래야 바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고 신앙생활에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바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신앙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 마음을 힘써 지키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첫 번째는 마음이라고 하는 게 왜 지켜야 되느냐? 마음은 생명과 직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모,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뭘 지켜라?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내 마음
왜요?
생명의 이에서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이가 뭐예요?
마음
마음에서 난다. 생명이 마음에서 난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을 지키지 않으면, 마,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생명을 잃어버릴 수 있다. 그렇죠? 여러분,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생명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바로 마음에서 생명이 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지키, 너 힘써 지켜라 이랬는데 마음을 지키는 것이 바로 생명의 근원을 지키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라는 말, 마음, 사실 내 마음을 잘 모르는데 마음이라는 말이 무, 무슨 뜻을 담고 있냐. 원래 그 구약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 히브리어인데, 히브리어에 보면 마음을 레브라고 합니다. 레브. 한마디로 하면 렙 이렇게 얘기하는데 레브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레브라고 하는 말은 크게 두 가지 그 의미가 함께 있는데, 뭐냐면 바로 마음이라는 뜻과 함께 심장이라는 뜻이 있어요. 같은 말이에요. 마음이라는 말과 심장이라는 말이 같은 말이에요. 레브라고 하는, 히브리 말로 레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심장 그러죠. 심장. 이 심장이 마음 심자예요. 마음의 장기가 바로 심장이에요. 여러분 쇼크를 받죠? 쇼크를 받으면 어때요? 심장이 막, <laughs> 막 뜁니다. 이 심장이 뛰면 이제 맥박이 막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마음과 심장은 아주 직결돼 있어요. 연결돼 있는 거죠. 그래서 충격을 받으면 이 심장이 막 벌렁벌렁벌렁 하면서 뜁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심장을 지키는 거예요. 마음이 평안해야 심장이 지켜져요. 마음이 편안하지 않으면 심장이 지켜지지 않아요. 여러분, 심장이 지켜지지 않고 이 심장은 계속 뛰어, 뛰어야 되죠. 그죠? 계속 뛰어야 되는데 계속 이게 심장은 계속 뛰어야 됩니다. 심장의 기능이 뭐죠? 피를 온 몸에 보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가 이 심장의 심장 박동을 통해서 아주 작은 혈관, 모세혈관이라는 아주 작은 혈관이 있는데 그 혈관까지도 피를 보냅니다. 근데 여러분 심장 뛰는 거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느껴지면 문제인 거예요.
심장 뛰는 게 막 느껴져. 막 벌렁벌렁벌렁 뛰는 게 느껴져. 그런 문제가 생긴 거야. 이게 스트레스를 받았던지 어떤 문제가 있는 거야. 느껴지지 않는데 심장은 어때요?
뛰고 있어요.
계속 뛰어야 돼. 심장이 뛰기 싫어서 좀 파업을 해.
음.
그래서 멈춰버려요. 어떻게 되죠?
육십육.
죽는 거야.
네.
어떻게 되는 게 아니야. 죽는 거야. 심장이 멈추면 죽는 거야. 그러니까 심장은 계속 뛰어야 되는데, 끊임없이 뛰어야 되는데, 그런데 뛰는 걸 안 느끼지 않고 뛰어야 돼요. 만약에 이 뛰는 걸 느꼈다 이러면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심장은 계속 뛰어야 되는데 아주 고요하게 평안하게 뛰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심장을 지키기 위해서, 심장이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이 심장을 지키기 위해서 아주 철통 같은 방위를 하기 위해서 성을 쌓아서 이렇게 지키고 있죠. 뭘로 지키죠? 갈비뼈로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장기가 있는데 심장과 폐죠. 이 두 가지 장기를 갈비뼈로 딱 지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생명과 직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딱 아주 철갑을 두른 듯이 그렇게 갈비뼈로 이 심장을 지키는데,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갈비뼈가 심장을 지키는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을 그렇게 지켜야 돼요.
아멘.
지키지 않으면 마음에 악한 것이 침투하면요, 그 악한 것이 마음을 주장하게 되고 악한 것 때문에 마음이 움직이는데 어떻게 움직이냐면 악하게 움직입니다. 악하게 움직이면 바로 악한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이 마음이 또 심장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말이라니까요. 히브리어로 레브라고 하는 같은 말인데 마음도 되고 심장도 돼요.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마음을, 심장을 우리 몸이 갈비뼈가 딱 지켜서 웬만한 충격으로 심장이 영향을 받지 않도록 이렇게 갈비뼈가 지키고 있는 것처럼 바로 여러분의 마음을 그렇게 갈비뼈가 지키듯이 아주 힘써서 잘 지키라는 거예요. 이렇게 굳건하게 지키고 마음을 아주 일정하게 같은 템포로 같이 뛰어야 됩니다. 이게 맥박이 그냥 어떤 날에는 오십이었다가 그 다음 날은 뭐 백이었다가 그 다음 날은 백오십이었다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맥박이라는 게 심장이 뛰는 거거든요.
늘 일정하게 뛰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켜야만 됩니다. 지키지 않으면 그것은 아주 우리 그 건강뿐만 아니라 우리 생명과 직결이 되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지켜야, 그래야 우리가 평안한 삶을 살게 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 중심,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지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이걸 지키지 않으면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이 마음을 어디에서 지켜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서 힘써 지켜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랑의 관계로 표현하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죠.
아멘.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마음을 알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지 알고 싶어 하는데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무엇이 어떤지 네 마음이 어떤지 어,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십니다.
내 마음, 내 마음이 어떠한지 지키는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지 알고 싶어 하시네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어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지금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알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지금 알고 싶어 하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은 사랑함에 있어서 그냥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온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어떻게 사랑하기를 원해요? 어떻게 사랑하기 원해요?
내 마음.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라는 거예요.
아멘.
마음을 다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구 절에도 보니까 구 절 한번 보세요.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삼
힘써 지키라.
아멘.
그리하여 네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으로 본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셨던 놀라운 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이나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놀라운 일들, 그런 것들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행하신 거예요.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셨던 애굽에 내렸던 열 가지 재앙뿐만 아니라 바로 홍해를 건너는데, 여러분 바다를 건너려면 어떻게 건너야 돼요? 어떻게 건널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바다를 건널 수 있는 방법이 배로 건널 수 있겠죠? 또 다리를 놓으면 건널 수 있겠죠? 아주 큰 바다 같으면 비행기 같은 걸로 건널 수 있겠죠? 자, 여러분 바다를 거, 걸어서 건널 수 있어요? 불가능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맨 땅으로 걸어가도록 하셨어요. 바다를 딱 갈라서 거기에 걸어서 홍해를 건너도록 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때문에, 구원하시기 원하시기 때문에 구원하시려고 바로 그 일을 행하신 거예요. 이런 기적들을 행하신 거예요. 이거, 이거 잊어버리지 말아라.
아멘.
이거 잊어버리지 말아라. 광야에 물 없어요. 광야는 물이 없는 곳이에요. 아주 메마른 땅이죠. 간조한 땅이라고 해요. 건조한 땅. 물이 없으니까 물 달라고 난리가 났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위에 서라. 바위에게 명해서 물을 내라. 그 바위가 갈라지더니 거기서 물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봤어요. 이런 것들을 다 봤는데 눈으로 본 거, 그 눈으로 본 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셨던 그런 그 일들을, 그 일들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 하나님 앞에서 행하, 그 하나님이 행하셨던 것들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을 힘써 지켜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라, 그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을 위하여 정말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죠. 이스라엘을 인도하기 위해서 놀라운 일들을 행했습니다. 팔 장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너도 알지 못하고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뭘 주셨어요?
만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을 기억하라.
아멘.
만나라고 하는 거 여러분 모르죠? 만나가 뭔지? 모르죠. 이스라엘도 몰랐어요. 만나가 내렸는데 본 적이 없어. 조상들도 본 적이 없고 자기들도 본 적이 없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래서 그 만나를 보면서 뭐라고 외치냐면 이것이 무엇이냐? 그 말이 히브리어로 만후예요. 만후. 그래서 바로 그것을 이름을 뭐라고 줬어요?
만나.
만나 이렇게 지은 거예요. 뭔지 몰라. 왜? 이 땅에 없어. 세상에 없는 거야. 근데 그걸 가지고 그 내리는 그 만나를 걷어다가 그걸로 빵을 만들어서, 성경에는 떡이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성경에 떡이라고 기록한 것은 다 빵을 얘기하는 거예요. 빵을 만들어서 그 빵을 먹고 살았는데 몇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이 농사 짓지 않았어요. 사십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내리는 그 만나를 먹고 그 만나를 통해서 살았어요. 여러분, 이백만 명이 나왔는데 애굽에서 이백만 명이 한 끼 먹으려면 몇 끼가 얼마큼 있어야 돼? 이백만 분이 있어야 돼. 그죠? 하루에 몇백만 얼마나 있어야 돼요? 육백만 분이 있어야 돼. 아침, 점심, 저녁. 그죠? 하루에 육백만 분. 여러분 계산해 보세요. 일 년이면 얼마나 많을 것이고 일 년이 아니라 뭐 한 달만 돼도 얼마나 많습니까? 이 양이. 육백만 명이 먹어야 되는데. 그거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셨단 말이야. 여러분, 그렇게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원하시고 이스라엘에게 은혜 베푸신 그 하나님 앞에서 잊어버리지 말고 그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 중심을 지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지킬 수 있죠?
아멘.
뭐 이렇게 시원찮아? <laughs> 근데 이게 참 마음 지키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렵죠? 그 어떻게 해야 지킬 수 있을까? 바로 내 마음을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아멘.
그래야 지킬 수 있어요. 여러분, 내가 아주 비싼 다이아몬드나 아주 보석 그런 게 있거나 아니면 금이 많이 있거나 그러면 여러분 이걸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모르죠? 없어 봐서 모를 거야. 이걸 지키기 위해서 은행에다가 맡깁니다. 은행에 가면 창고가 있어요. 비밀 창고, 금고가 있죠. 거기다가 이렇게 맡깁니다. 아, 은행의 그 금고에다가 맡겨요. 개인 금, 금고에다가 이렇게 맡기는데 여러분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다이아몬드도 갖다 좀 맡겨놓고 금도 좀, 금괴도 좀 갖다 맡겨놓고 맡깁니다. 그러면 거기서 지켜주죠. 왜냐하면 그거 아무나 뚫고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그래서 갖다 이렇게 맡깁니다. 여러분, 마음을 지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마음도 내가 지켜서 지킬 수 있으면 지키는데 이게 잘 안 되거든요. 어떻게 지킬 수 있냐 이거 마음. 여러분, 마음이 아주 우스운 게 쉽게 교만해집니다. 나보다 조금 못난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잘난 것 같아요. 나보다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다 잘 아는 것 같고 교만해집니다. 아주 아주 쉽게 교만해집니다. 이 마음이 어떤 때는 약해집니다. 아주 강할 때도 있지만 약해져요. 마음이 약해지면 아주 또 약한 사람이 됩니다. 뿐이야, 뿐만 아닙니다. 마음이요, 낙심이란 말이 있죠. 마음이 뚝 떨어집니다. 바닥에. 내팽개치듯이. 그러면 코가 석자나 돼가지고 그래갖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당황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떨 때는요, 마음이 조마조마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지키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마음이 심장과 같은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심장이 막 갑자기 막 발랑발랑발랑 막, 막 뜁니다. 이런 문제가 생긴 거죠. 또 심장이 너무 안 뛰어요. 서맥이라고 해가지고 너무 안 뛰어. 이래도 또 이게 문제가 생깁니다. 또 심장이 부정기적으로 뛰어. 부정맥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정기적으로 딱딱딱딱딱딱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부정기적으로 막 뜁니다. 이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건강에 적신호가 생긴 거죠. 여러분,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이 평안해야 됩니다. 평안해야 되는데 어떻게 내 마음이 평안할 수 있냐? 이게 내가 내 마음을 어떻게 평안하게 만들 수 있냐? 아무것도 안, 안 해도 여러분 마음이 불안할 수 있거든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데도 두려운 마음이 들 수 있거든요. 어떻게 이거 내 마음을 지킬 거냐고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해 보니까 어떻게 뭐, 무엇을 하라고 그래요? 아무것도 뭐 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네가 염려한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는다. 염려하지 마라. 어떻게 해라? 다만 모든 일에 무엇으로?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어떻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무엇을 지켜주신다고요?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마음과 생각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 때문에 막 마음 졸이고 그냥 마음이 막 벌렁벌렁 뛰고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문제가 생깁니까? 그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요.
아멘.
하나님 앞에 그걸 맡기고 기도해요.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으로 평온함을 누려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그럴 때에, 그럴 때에 내 마음이 지켜져요.
아멘.
그렇지 않으면요, 우리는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죠. 환경의 영향을 받죠. 티비만 봐도 영향받아서 막 열내죠.
음.
<laughs> 다른 사람이 이상한 짓 하면 참 어떻게 저런 놈이 다 있냐고 그러면서 욕하죠. 영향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요구한 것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거죠. 하지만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마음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요구한 가장 중요한 하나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힘써 마음을 힘써 지키라는 거예요.
아멘.
마음을 힘써 지켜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것처럼 이스라엘도 역시 마음을 다해 사랑하라.
아멘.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는 게 첫 번째예요.
아멘.
이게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일편단심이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군인이 나라를 지키는 것은 적군이 침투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지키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다른 마음, 두 마음이 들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믿음과 의심이 함께 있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믿음만 있도록, 하나님 앞에 사랑과 미움이 함께 있지 않도록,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도록 지켜야 된다.
아멘. 아멘.
그것을 힘써서 해야 된다.
아멘.
근데 내가 못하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며 내 마음을 지켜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힘써서 지켜야 하는 마음, 내 마음을 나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지키겠습니까? 하나님께 맡기게 하여 주시고 문제가 있을 때마다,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아뢰고 하나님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도록 하나님께 맡기는 삶, 하나님께 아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굳건하게 지켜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아멘.